네, 뿅 나왔습니다. <laughs> 아까 유란 스폰서님 <clears throat> 죄송해요. 소개해 주셨던 그 베베의 어떤 원조라고 하면 조금 그렇고 베베처럼 예전에 있었던 그 빌빌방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제가 그 빌빌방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감회가 새롭네요. 여기서 또 이렇게 또 새로운 리더님들이랑 같이 그 기억을, 저한테는 되게 좋은 추억이었고 그때 만들어진 그 빌빌방 동기애 같은 게 있거든요. 저의 일방적인 감정일지언정 그런 게 베베방 리더님들에게도 그런 전후에 뭐 그런 동기애 이런 것처럼 베베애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생기는 그런 되게 소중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되게 지금 이렇게 팀이 분리가 됐어도 뜬금없이 가끔 연락하고 응원하고 하는 그런 되게 끈끈한 사이가 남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런 시간이 여기 계신 리더님들한테 모두 선물처럼 오는 그런 베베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기꺼이 드릴 테니까 모든 질문도 언제든지 오픈입니다. 자, 아까 이미 이제 30리스트에 대해서 어떤 소감을 가지고 계신지 공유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듣다 보니까 대부분의 리더님들이 이제 처음 써보신 분도 당연히 계실 거고 처음이 아닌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하셨던 말들이 제가 처음 썼을 때랑은 다르다, 생각이 달라졌더라고요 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내가 오늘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 이미 맞추셨나? 라는 생각도 참 들었어요. 자, 그런데 이 30리스트를 정말로 유란 스폰서님이나 젤리팀에서 왜 써보라고 했을까요? 그리고 왜 톡방에 공유를 하라고 했을까요? 제가 그거를 공유한 걸 읽어보면서 과연 효경 리더님이 1년에 가족 해외여행을 몇 번이나 가고 싶은지 알고 싶어서 그걸 써보라고 했을까요? 4번, 그쵸? 아니면 혜정 리더님이 신랑 용돈을 얼마나 더 많이 올려주고 싶은지 알고 싶어서 그거를 저희가 써보라고 했을까요? 물론 서로 공유를 하다 보니 또 의외로 이 젤리, 베베 리더님들은 1순위가 승급이 목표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되게 의외였거든요. 그런 것도 알게 되고 또 어떤 차, 어떤 가방을 갖고 싶어 하는지 그분의 취향을 알게 돼서 인간적으로 좀 더 면밀해지고 친해진 것 같고 또 그분들의 꿈을 응원하게도 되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어요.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이게 과연 이 과제의 본질은 아닐 거잖아요. 내 취향 찾기만은 아닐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유란 스폰서님이 30리스트를 써보세요가 아니라 어떤 미래를 꿈꾸세요? 라고 이제 추상적인 질문을 던졌으면 과연 리더님들은 어떻게 답을 쓰셨을까요? 잘 살고 싶어요.
정도의 대답밖에 안 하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리스트를 30개를 써보라고 하니까 훨씬 더 구체적으로 진짜 내가 뭘 원하는지 쓰다 보니까 아까 선미 리더님도 그러셨잖아요. 다 쓰고 나니까 내가 생각보다 쉬는 거 노는 거를 되게 좋아하더라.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이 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스스로 알게 되는 그런 게 되더라고요. 그거예요. 명확해지고 세분화되고 그러면 내가 정말 그리고자 하는 그 삶의 그림이 어떤지 그려보게 되고 그걸 이루는 게 스스로에게 목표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과연 진짜 어떤 꿈을 꾸는지를 알아보셨으니까 제가 그 다음 질문을 오늘은 해볼까 해요. 여기 계신 젤리베베 리더님들은 모두 유사나를 사업으로, 본인의 사업으로 가져가고 계시는 분들이시잖아요. 근데 유사나 이거 왜 하세요? 유사나 사업을 설명을 들었을 때 들은 사람 100명이 다 100이면 100 sign up해서 사업을 시작하지는 않잖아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나 이거 일로 해볼래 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였을까요? 근본적으로 공통된 거는 이거 일을 하면서 경제적으로 조금 더 소득을 벌어가겠다라는 거는 누구나 똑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같이 들었어도 안 하는 사람은 안 한단 말이에요. 만약에 30 리스트를 톡방에 공유했듯이 이 비즈니스를 하는 why가 뭔지 공유하라고 한다면 다들 돈 벌려고요 라는 대답이 아닐 거예요. 각자 이걸 선택한 why, 왜 내가 이 사업을 내 일로 선택했는지에 대한 거는 30 리스트가 각자 달랐던 것처럼 각자의 why가 다 다를 거예요. 왜? 유사나라는 회사도 똑같고 보상 플랜도 똑같고 우리가 소개하는 제품도 다 똑같은데 선택하는 이유는 왜 다 달랐을까요? 제가 더 잘난 건 없고 여기 계신 리더님들보다 이제 유사나를 한 시간이 아주 조금 더 길죠. 그 시간 동안에 유사나를 하는 이유가 뭔지, 네 꿈이 뭔지, 이 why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수차례 질문을 받았거든요. 처음엔 조금 어려웠어요. 아휴, 개인적일 수도 있는데 왜 자꾸 나한테 저런 걸 묻지? 너무 의아하기도 했고요. 아니, 일하려고 모였는데 자꾸 꿈을 묻는 거예요. 왜 이 일을 하고 싶어? 명확한 너의 미래의 꿈이 뭐야? 자꾸 묻는데 저한테는 그게 되게 어려웠어요. 유사나라는 일을 하기 전에 여기 계신 분들도 이제 대부분 부업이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되게 많았고 이제 첫 번째 직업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 직장 생활할 때 당신 이 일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그런 질문 받아보신 적이 있으셨어요? 저는 회사 생활을 했고 학원 생활을 했었는데 단 한 번도 나한테 그런 걸 물어봐 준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 왜 안 물었지? 생각을 해보니까 회사는 회사 자체가 가진 why랑 목표가 되게 뚜렷한 집단이잖아요. 회사가 돈을 버는 것, 회사의 이윤 극대화하는 게 only 이유이자 목적이에요. 그거를 위해서 전체 이 한 덩어리, 거대한 덩어리에 같이 굴러가는 거거든요. 나는 나 개인은 그 커다란 덩어리의 아주 일부일 뿐인 거예요.
응? 그래서 아무도 내 개인의 why는 물어보질 않더라고요. 모두 그냥 힘을 합쳐서 회사의 why를 위해 같이 모으는 거지. 근데 왜 유사나라는 회사는 왜 자꾸 나한테 너가 이 일을 하는 이유가 뭔지를 자꾸 물어보는 걸까? 이게 유사나라는 회사가 약간 그 일의 성격이 달라진 것 같아요. 우리는 유사나라는 회사를 위해 일을 하는 거가 아니잖아요. 그쵸? 유사나라는 회사를 통해서 나는 나 신하나의 개인 사업을 하는 거예요. 나는 신하나라는 유사나의 온라인 사업망의 오너예요. 내 가게라고 하잖아요. 우리 가게가 하나이신 분도 있고 세 개인 분도 있고 뭐 10개, 20개인 분도 계시고 이 가게 주인으로서 내가 꾸려가는데 누가 얼만큼 해, 어떻게 해야만 돼 라고 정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나의 최종 목표도 그거까지 도달하게 하는 내 마음의 힘, 어떤 그 중심을 잡는 것도 내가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되는 거더라고요. 또 한 가지 다른 점은 유사나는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누구나 다 성공하지는 않죠. 아씨, 남들은 다 막 술술 잘 되는 것 같은데 왜 난 내가 마음먹은 것만큼 잘 안 되지? 이런 생각이 들면 일을 하는 도중에 사실 마음이 힘들기도 해요. 그러면 소위 우리가 유사나 안에서 성공자라고 부르는 그분들은 이런 마음이 한 번도 안 들었기 때문에 성공자의 반열까지 가셨을까요? 이런 마음은 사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들 수 있는 생각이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거든요. 죄송해요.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아, 힘들어. 왜 뭐 내가 하는 거에 거절하고 그거에 힘들고 아, 이 일은 나랑 정말 안 맞나 봐. 에이, 그만하자. 이렇게 그만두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죠. 그런데 그럴 때마다 아니야. 내가 이 일을 선택했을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잖아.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있잖아. 다시 마음 잡아보자 하고 뚫고 나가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러면 성공자의 그 자리까지 가신 분들은 전자일까요? 후자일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이렇게 그분들 누구나 드는 이 마음이 들었을 때 내 마음을 그 성공하신 분들처럼 잡아주게 하는 나에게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는 게 바로 이 why예요. 내가 하고자 하는 꿈이 뭔지, 그래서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에 대한 why. 그러면 나 스스로를 잘 잡아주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강력한 why가 있다면 유사나 비즈니스를 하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비즈니스 가이드에도 되게 큰 글씨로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나를 움직이게 하는 힘, 꿈 하고 가로 열고 why라고 돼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이익을 얻고자 비즈니스를 시작하지만 성공을 위해서는 스스로에게 열정을 일으키고 동기부여를 하는 강력한 이유가 필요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볼드체로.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나는 이 일을 하는데 why가 있나? 강력한 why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나는 못하나? 막 이러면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여기도 계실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 why가 없으면 유사나 비즈니스 못하는 걸까요? 다행히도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초등학교 어린 시절에 학교에서 선생님이 야, 너 장래희망 뭐야? 라고 물어보면 되게 명확하게 대답하는 친구가 있고, 아씨, 난 정말 내 인생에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아직까지는 딱 명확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죠. 그런데 대답을 빨리 한 친구들만 인생에서 성공을 하고 그런 게 인생인가요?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는 내가 아직 뭐가 될지 몰랐던 친구들은 여러 가지 길을 찾아보고 방법을 찾아보겠죠. 그래서 초등학교 1학년 때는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과 어떤 길을 찾아서 그런 인생을 꿈꾸게 되고 그게 또 새로운 꿈과 목적지가 돼서 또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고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 인생이 더 멋있을 수 있어요. 그쵸? 인생이 그렇듯이 전 유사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시작했을 때 뭔가에 끌려서 시작은 했는데 내 이 마음을 잡아주는 강력한 why까지는 없어. 그러면 유사나 여정 속에서 내 why를 찾아가시면 돼요. 핸드폰 어플도 왜 사람들이 이제 분명히 그걸 개발해서 어플을 내놓을 때는 완벽하다고 생각하고 내놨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쓰다 보면 개선점이 필요한 걸 알게 돼요. 그러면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오죠. 우리도 사람인데, 어플보다 나은 사람인데, 그렇잖아요. 시간 속에서 내 유사나의 경험이 쌓이고 보는 시야가 넓어지다 보면 분명히 처음에는 막연했던, 아직까지는 못 찾던 why도 찾게 되고 더 큰 꿈도 꾸게 되기 마련이에요. 그리고 되게 이상한 게 이 유사나라는 일을 하다 보면요. 처음에 정말 몰랐던 내 자신에 대해 깊숙이 알게 되는 생각도 생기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유사나를 아까 애정 리더님 그러셨나? 작년에 쓸 때만 해도 뭐 이런 30 리스트 쓸 때 이랬는데 지금 쓰다 보니 내가 원하는 게 뭔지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거 지우개 해내고 싶은 리스트를 쓰게 됐다고 하셨잖아요. 이 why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처음 sign up을 했을 때 내가 생각했던 why랑 지금 이 베베방에 들어왔은 believer, builder의 어떤 시선에서의 썼던 why랑 나중에 내가 골드가 되고 다이아가 됐을 때 그 why가 변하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다른 사람이 말하는 그렇게 강력한 why가 없는데 하시는 분들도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그걸 찾아가는 것도 전 내 why의 일부라고 생각을 해요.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도 유사나를 하기 전에 뭐 어떤 원하는 삶이 있었겠죠. 그리는 미래가 되게 막연하지만 그냥 뭐 불안하지 않은 노후를 살고 싶었고 믿는 구석도 없는데 그냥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랑 같이 미래를 꿈꿔야 되는 제 남편의 생각은 달랐어요. 자기 나이가 얼마고 은퇴까지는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아이들은 어리고 또 우리가 이제 챙겨드려야 되고 부양해야 되는 부모님이 계시고 막 이런 어떤 현실적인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불안함을 되게 크게 느끼더라고요. 이 불안감이 쌓일수록 이 남자가 예민해지고 그러다 보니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도 행복할 거라고 그냥 마냥 생각하는 어떤 단순한 저랑 딱 부딪히는 거예요. 이게 부딪히니까 나의 오늘과 내일이 안 행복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내일도 행복하고 싶고 그럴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러려면 내가 해야 되는 게 나와 가장 가까운 저 남자의 불안감을 덜어줘야겠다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럼 나도 일을 해볼까라는 게 저 스스로에게 어떤 현실 점검이었죠. 그래서 잡코리아를 열어가지고 막 비번 찾아가지고 막 뒤졌어요. 2박 3일을. 그러고 울었어요. 38세의 경력 단절 그리고 어린 두 딸아이를 가진 신하나의 현실에서는 내 시간과 내가 가능한 공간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딱 하나 찾은 게 단기 속옷 포장 알바였어요. 내가 이전에 무슨 일을 했던지 아니면 내가 미래를 위해 어떤 걸 준비했는지 아무것도 상관없이 그냥 그게 제 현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저는 약간의 충격을 받았어요. 그 시절에, 그 시점에서 만났던 유사나는 그 38살 경력 단절녀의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하게 가능한 일이었어요. 내게 놓여진 시간과 공간에서 할 수 있는 일이었고 이 일을 해서 내가 권리소득을 만든다면 내 남자의 불안감을 덜어줄 수 있고 그럼 부부가 부딪히는 일이 줄어들면 내가 미래에 경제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불안하지 않은 노후를 같이 지낼 수 있겠네? 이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고 나니까 저한테는 why가 생겼죠. 뭘까요? why가 내 남자랑 싸우지 말자. 근데 이렇게 표현하면 약간 부정의 단어가 있으니까 조금 순화해서 바꿔보니 사랑하는 내 남편과 함께 편안한 노후를 꿈꾸자. 그 과정에서 내 아이들에게도 선택의 자유를 줄 수 있는 멋진 엄마가 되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왕 시작한 거 뽀대나게 해보자. 이게 한번 정리가 되니까 그럼 최종적으로 내가 얼마만큼의 권리 수입을 만들어야 되는지가 보이고 그러려면 매주 얼마씩. 그러면 지금 내가 어떻게 주급을 만들고 어느 정도의 주급을 만들고 싶은지가 목표가 되더라고요. 그렇게 처음 20불, 뭐 30불 이렇게 수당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어느 순간에 그게 월 205톤만큼 공짜로 먹게 되고 이제 저도 횟수로 이제 3년 차에 들어가니까 딱 계산해 보니까 한 해 한 해 제가 딱 2배씩 커졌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 시점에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요. 매년 작년 대비 2배씩만 커보자.
이게 딱 정해지고 나니까 나의 5년 뒤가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가 은퇴했을 때 매년, 매년 2배가 된다고 생각해봐. 너무 막 기쁜 거예요. 근데 제 이야기를 방금 드렸는데 솔직히 제가 말한 저의 why가 되게 절실하고 막 이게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그렇게 강한 why처럼 보이세요? 사실 그렇진 않죠. 않죠. 전 여전히 제가 유사나를 하면서 내가 하고자 하는 why, 내 인생의 목표를 이루고 싶은 why를 찾아가는 과정 중에 있는 것 같아요. 스폰서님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why를 이제 한 40%? 절반 정도 찾아가는 것 같아요. 초반에는 저 why 없다고 막 징징거리고 난 why가 없어요. 막 그런 약간 진상 같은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저의 현재까지 제가 찾은 why더라고요. 막 강력한 why는 아니었고 뭐 why를 못 찾는다고 했지만 그럼에도 전 뭘 했었을까요? 제가 찾은 이 절반의 why를 세분화해 봤고 그거를 유란 스폰서님이랑 젤리팀에서 계속 가르쳐 주셨었고 그래서 지금 이 현 시점에서 주어진 목표를 하나씩 클리어하다 보니까 그래도 실버 디렉터까지는 올라올 수 있었더라고요. 자, 그럼 우리 이 대대 리더님들은 지금 무엇을 하셔야 될까요? 지금 이 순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why가 뭔지 한번 정확히 한번 찾아보세요. 이미 강력한 why든 아니면 앞으로 자라날 why든 이 why의 현실 점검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이 why를 위해서 지금 내가 당장 해야 할 일이 뭔지 세분화시켜 보세요. 30 리스트를 쪼개서 30개를 써본 것처럼. 그러면 매주 25분씩 아니면 50분씩 꼬박꼬박 받아보기 이런 목표를 가지고 움직여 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그게 2배가 되고 또 2배가 되고 어느 순간 내 why, 그 최종 목표에 도달해 있는 리더님들의 모습을 찾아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그 사이에도 why는 계속 자랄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다가 또 힘들면 그때 내 why가 뭔지 꺼내보시고 근데도 why가 불명확해? <laughs> 그런 스폰서님한테 전화해서 상의해보세요. 서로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또 why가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자꾸 내 why를 자꾸 자꾸 들여다보고 단단해질 수 있도록 돌봐주세요. 애기처럼. 그러다 보면 여기 계신 리더님들의 USANA 여정도 훨씬 더 재밌어질 거라고 감히 제가 <laughs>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그 why 현실 점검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